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나티비의 리나입니다.
가방 어디 갔어, 가방이?
오늘은 바로 올리비아의 무서운 이야기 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자, <laughs> 조금 무섭게 하려 했는데 아, 하나도 안 무서웠겠죠? 하긴 제가 뭐가 무섭겠어요? 안 그래요? <laughs> 뭐 어쨌든 음. 자, 어, 제가 닉네임을 원래 리틀리아 티비였는, 리틀리아였는데요. 어, 리나를 바꿨잖아요. 그, 제가 그리고 이거 삭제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음, 그래가지고 했었는데요. 여러분들 요즘 댓글에 실시간 해달라는 소리 많은데요. 실시간 하고 싶어도 제가 개, 그 로그인 안 해가지고. <laughs> 그러면 제가 한번 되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 올리비아의 무서운 이야기는 혼자 일 인으로 가능하는데요. 뭐 몇 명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자신 혼자만. 어, 뭐 여러분들은 이미 해본 사람들은 다 아시겠지만, 그러면 이거 도제티비에도 했었어요. 어, 이번에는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다, 그리고 제 닉네임이 리나 꽁꼬또잖아요. 뭔가 제가, 어, 애교 부리는 거 좋아하는데, 어, 이거 들으면 뭔가 뭐라 해야 되지? 어, 뭔가 그 토 나올 것 같은데. 아, <laughs> 그 이런 식으로 리나 꽁꼬또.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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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교, 애교스럽게 하려, 귀엽게 하려 했는데, 아, 조금, 어, 우-, 우애기였나? 아, 음, 어쨌든, <laughs> 아, 애교는 그만하고. 자, 시작해보도록 하죠. 처음부터. 자, 처음부터 하면 처음부터 시작을 합니다. 자, 여기 스킵 버튼도 있습니다. 여기 급, 급식실이고요. <coughs> 뭐야, 왜 저렇게 되어 있어? 아이씨, 징그럽네. 어, 어, 엄청 징그러워. 여긴 그거 같, 그, 뭐, 어, 완전, 아, 더러워. 아, 쥐까지. 근데 쥐는 귀엽네. 올리비아 셔먼의 무서운 이야기. 제가 이거 더빙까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싫으신 분들은 조금 옆으로 갈 수도 있죠. 검은 주방. 음, 다들 그렇게 긴장하지는 마. 일상적으로 경험할 수 없기 때문에 괴담인 거니까. 하지만 평범함에 약간의 불운만 더해지면 훌륭한 경험으로 연상되지. <laughs> 지금부터 들려줄 이야기도 그저 뽑기운이 좋지 않았던 평범한 급식, 급식 당번의 이야기야. 어, 이런, 아, 이런 날씨 딱 싫어해. 아, 이런 날씨 있으면 꼭 무서워요. 아, 날씨 한번 더, 어, 진짜. <clears throat> 이 시간에 식당에 올 정신, 정신 나간 녀석은 없겠지. 자, 여기에서, 여기서 보시면 상자 같은 게 있는데요. 이 상자를 보면 기펜. 아무래도 이거 가지고 뭔가를 조합해야 하는 것 같아요. 어, 언제부터 우리 학교에 믹스커피를 배치, 비치해둔 거지? 믹스커피로 가장 유명한 맥실이고, 하지만 난 최근에 급식식품이 내놓은커녕 내 입맛에 더 맞다고. 음, 저는 커피를 안 먹어봤어요. 그 뭐냐, 그, 그, 그 컵, 아니, 초코라떼. 그것밖에 안 마셔요. 그게 커피인가? 음, 음. 자, 이렇게. 음, 어, 화분 안쪽에 열쇠를 숨겨놓으셨구만. 멍청한 요리부 녀석들 자업자득이지. 이제 식당으로 들어가 보실까? 오, 여기는 아주 깔끔하네요. 흠, 으, 지겨운 급식 냄새. 어, 급식, 나도 급식 좋아하는데? 어, 나 급식 중인데. <laughs> 저는 거의 학교를 급식을 먹기 위해서 다닙니다. <laughs> 그런 분들 있어요. 급식, 급식충들은. 그, 어, 만약에, 어, 급식충이신 분들은 거의 대부분이, 어, 아시 마음이라고 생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리실을 왔다 갔다 할 때 이 아래로 다니기도 하지. 좁지만 뭐 바쁠 때 여기가 훨씬 빠르니까. 오, 여기 자동 저장 완료까지 있어요. 어, 자, 아, 아, 이거. 화면 엘리베이터를 작동시키려면 마스터키가 필요한데 이것도 분명 시, 식당 어딘가에 숨겨뒀을 거야. 구석구석 찾아봐야겠군. 어, 뭔가 쪽지 같은 게 있죠. 어, 냉장고에 붙어있는 메모가 단서, 메모에 단서가 있을지, 있을지? 유통기한 관리 식자재 리스트, 수성인간, 어, 체크리스트, 식사, 식당 청소 당번. 응? 오늘 열세 개 중 세 번에 넣어도, 삼 번에 넣어뒀습니다. 삼 번? 세 번째? 라는 건가? 열세 개는 또 뭐야? 잠시만. 이거?
하나, 둘, 셋. 하나. 우리 학교 식당은 매일 사이드 메뉴를 열세 개나 준비하지. 덕분에 이렇게 많은 반찬통이. 메뉴가 조금만 적었어도 내가 그 식당물을 하진 않았을 텐데. 어, 그, 그거는 뭔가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여기 있겠죠? 그, 그, 찾았다. 이제 엘리베이터를 작동시킬 수 있겠군. 아, 뭔가 얘, 그, 크크크 할 때 정말 뭔가 사, 엄청 사악한데? 얘, 얘, 그거 아니야? 조금, 뭐라 해야지? 짜증나는 그런 느낌. <clears throat> 젠장, 네 달의 연속 급식당면 동참이라니. 더러운 이름 놈들이 비겁한 장난을 쳐놓은 게 분명해. 그래놓고 불행의 아이콘이라느니 어차피 급식당물은 편집, 편집몽이라느니 시끄럽겠다. 씩, 씩. 아, 이제 씩씩이구나. 하, 여기가 비열한 요리부 놈들의 식품창고인가. 니놈들 이사에 가면 흉악한 요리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지. 씩씩. 음. 자, 안 보니까 이쪽으로 해놔야겠다. 비슷한 식재료를 세 가지의 위치를 바꾸고 엘리베이터에 탑승하라. 아, 이런 짓 하면 안 되는데. 오, 어렵다. 윽, 무겁다. 무거워. 응, 차, 응, 차, 으, 차. 어, 진짜 무겁네. 으, 짜. 어, 소금, 설탕, 틴지. 자, 아. 어, 여기 상자가 또 있네요. 이거, 아, 기펜이네요, 이것도. 자, 으, 차, 으, 차, 으, 차, 으, 차, 으, 차. 밀가루와 베이킹 파우더 자연스럽게 체인지. 자, 자, 여기는 으, 자, 이거 뭐야? 불닭, 불, 불닭 소스 같은 비슷한 그런 거네. 어, 맞네! <laughs> 대박! 케첩과 불닭 소스 쓱싹 체인지. 아, 이제 빨리 엘리베이터를 타야겠구만. 아, 근데, 아, 왠지 양심의 가책이. 아, 나 원래 이런 애 아닌데. 응, 응. 그래, 요리부 녀석들이 나만 갖고 그래서 그래. 어, 나, 난 잘못한 거 없어. 으크크크크, 으크크, 소금 주스와 설탕 스프, 으크크크크크. 뭐야, 얘. 베이킹 소다로 만든 빵이라 조리시 난리가 나겠지? 으크크크크크크. 으크크, 멍청한 요리부 녀석들 정교생한테 미움받아라. 그럼 너도 미움받을 거야, 편, 에이, 준범아.
평범한 할 뻔했어. 응? 헐! 뭐야? 나 이럴 때 제일 무서운데? 뭐야? 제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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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아, 이럴 때 제일 무서운데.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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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어, 어, 지다! 어, 뭐, 마스터키가? <laughs> 웃겨, 얘 표정. 어, 어, 이, 이 새끼야! 거기 살아! 어, 어? 왜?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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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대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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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다. 아, 이 드디어 잉크를 발견했다. 어우씨, 여기 빠지면 죽는데. 으, 물에서 역겨운 냄새가 올라와. 하수구 같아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절대로 이런 나쁜 짓 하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으, 여, 여기로 내려가도 되는 걸까? 소리가 이쪽으로 향했던 것 같은데. 그럼 가야지. 어, 끝도 보이지 않는 낭떠러지잖아! 조심히 다니지 않으면 큰일 날지도 몰라. 일단, 어, 도착. 그 발견. 여기서 여기를 이게 한정되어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주의를 해야 돼요. 깃펜 발견. 아, 여기에 뭔가 있을지도 몰라. 어, 없네? 어? 있을 줄 알았더니 막 없네. 오, 깜짝이야. 어, 잘못하면 넘어질 뻔했네. 자, 여기 아래로 내려가고. 자, 아니, 여기 뭐야? 우, 우리 학교에 이런 창고가 있었나? 게다가 공기도 너무 습하고 뜨거워. 내 마스터키 쟤 도대체 어디로 간 거야? 아, 이런 데 있어도 나도 진짜 무섭겠다. 난 바로 튀었을 거야, 그때. 아, 아, 저기요. 튀었어도 마스터키가 없어. 여기 위험해 보이는데 피해 다니는 게 좋겠어. 자, 이렇게. 오, 여기도 상자 있고 노트 발견. 와. 어, 너무 무서워. 아, 떨려. 어, 왜 내가 떨리는 거지? 이유를 모르겠구만. 어. 아! 재도전! 재도전! 어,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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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잖아. 이러면. 왜 나한테 이래. 무섭잖아. 나 다음부터 이거 안 할 거야.
어, 무서워. 엄마. 살려줘. <laughs> 아, 나 왜 여기서, 어, 엄마를 찾냐. 아, 여기쯤에서 쥐, 쥐 소리가 가까워진 것 같아. 아, 아까 무서워했던 건 제 동생이었고요. 저는, 어, 아닙니다, 여러분. 어, 노트 팔. 아니, 이 와중에 상자를 왜 이렇게 많은 거야? 그리고 저쪽에는 왜 코인이 있는 거지? 뭔가, 어, 미스터리 코인 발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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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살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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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가 너무 무서웠어. 어, 어, 아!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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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나 좀 살려줘. 누구도 좋으니까. 으, 너무 무서워. 자, 이렇게 쓱. 자, 이때는 쓱 빨리, 아! 아, 아, 진짜 이때, 아, 진짜 아까웠다. 아, 아까워. 아, 딱 옆으로 딱 틀었는데. 아, 아쉽네. 어쨌든, 아, 지금 내가 상자, 상자 파밍을 하고, 아, 음, 음, 내, 나는 지금 상자 파밍을 하고 있을 때가 아니야. 어, 너무 떨리네. 아! 아니, 아, 진짜. 아, 뭐, 왜 나를 이렇게 운이 없는 걸까? 아, 아, 왜 나를 항상 저쪽까지 가면 왜 항상 계속 떨어지는 걸까? 아, 아, 이거 끝까지 해보려고 했는데 여러분들 쥐를 추격하려 했는데 오히려 상자 파밍한 덕분에 저는, 어, 저는 그 상태로 아웃이 되어, 되었네요. 참 어이없는 얘기네. 어, 음. 어쨌든 네, 숨었습니다. <laughs> 이름표가 다 보여서 아마 여러분들도 뭐 제가 없더라도 뭐, 어, 여러분들이 전부 다 찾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자, 여러분들도 좀비곡 한번 다운 해보, 해보시고 어, 저와 같이 어, 싱글 모드라고 있는데요. 그 싱글 모드로 들어가면 올리바, 올리비아의 무서운 이야기가 있는데요. 그 무서운 이야기를 하시면 됩니다. 자, 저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오늘은 정말 무서운 것 같았네요. 어, 왜 이렇게 등골이 오싹하냐. 아우. <laughs> 어쨌든 자, 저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안녕!